안녕하세요. 이스라엘 최요나 선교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창세기 6장 9절 말씀을 가지고 신앙은 동행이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 싶습니다. 창세기 6장 9절입니다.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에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아멘. 여러분, 예전에 이 말씀을 많이 접해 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말씀을 여러분들이 묵상하고 읽으셨을 때 어떤 느낌을 받으셨나요? 저는 예전에 이 말씀을 읽고 묵상하면서 노아의 삶을 참 많이 부러워했습니다. 왜냐하면 의인이고 하나님과 동행하고 또 완전한 사람이라고 하는 그렇게 칭송을 받았던 사람이다 보니까 나도 노아처럼 참 살고 싶다. 나도 노아 같은 그런 의로운 사람이 되고 싶다. 완전한 삶을 살고 싶다라는 그런 도전과 은혜를 받곤 했습니다. 그렇지만 늘 마음 한켠에 이런 질문과 의문점이 있었습니다. 어떻게 사람이 의인이 될 수 있을까? 또 어떻게 사람이 완전한 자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을까? 이런 질문이 늘 제 마음 한켠에 있어 왔습니다. 여러분, 이 지구상에 의인이 있을 수 있나요? 예수 그리스도 이외에는 의인은 없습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서 3장 10절에 이렇게 선언하고 있죠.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다라고 말씀하신 것은 이 지구상에 죄로 오염되고 부패한 죄성을 가진 사람이 하나님을 찾거나 깨닫는 자가 없는 인간의 전적인 무능력함과 부패함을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노아는 하나님 앞에서 의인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의인, righteous man입니다. 히브리어 성경에서는 의로운 사람을 ish 짜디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ish라는 말은 사람, 남자를 뜻하는 히브리어 명사고요. 짜디크라고 하는 히브리어 형용사는 righteous를 뜻합니다. 그래서 의로운 사람, 올곧은 사람, 하나님의 율법과 기준에 합당한 사람, 하나님의 눈에 용납이 된 사람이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노아가 그런 사람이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9절 하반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는 당대에 완전한 자라. 여러분, 이 말씀을 여러 번 읽었지만 늘 마음이 저는 조금 불편하고 좀 이해가 안 됐습니다. 사람은 완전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근데 노아는 완전하다고 하니까 어떻게 나도 노아처럼 완전한 삶을 살 수 있을까가 저의 늘 신앙의 질문이었고 고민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당대에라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2024년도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아니라 그때 노아가 살았던 그때의 특정한 시기, 타이밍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주목하셔야 됩니다. 그때의 노아는 완전한 삶을 살았다라고 하는데 그때 시대상이 어땠는지는 그 다음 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11절, 12절을 보십시오. 그때에 온 땅이 하나님 앞에 부패하며 포악함이 땅에 가득한지라. 하나님이 보신즉 땅이 부패하였으니 이는 땅에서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행위가 부패함이었더라. 아멘. 노아가 살았던 그때에 하나님께서 노아를 통해서 홍수로 이 온 지구상에 있는 혈육 있는 모든 생물들을 심판하시고 쓸어버리겠다고 하실 때의 그때의 상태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부패했다고 합니다. 포악함이 땅에 가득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신 것을 한탄하실 정도로 너무너무나 부패하고 포악하고 강포했던 지구상의 상태를 말씀을 하고 있죠. 그때의 노아의 삶이 어땠냐면 완전했다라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지구상의 그 어떤 사람도 완전한 삶을 살 수 없습니다. 근데 히브리어에 보면 완전하다라고 표현된 히브리어 형용사가 타밈이라고 하는 단어가 쓰여졌습니다. 타밈이라는 말이 문자적으로는 퍼펙트하다, 완벽하다, 완전하다라는 그런 뜻도 있지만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타밈이라는 말은 올곧다, 정직하다, 그리고 순전하다, 순결하다, 평화롭다, 이런 여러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지구상에는 완벽한 어떤 흠결이, 흠도 점도 없는 완벽한 100% 퍼펙트한 사람은 이 지구상에는 없죠. 그렇지만 여기서 쓰여진 타밈이라고 하는 히브리어 형용사는 100% 아무런 흠이 없는 사람을 뜻하기도 하지만 blameless를 말하기도 합니다. 즉 어떤 흠이나 약점이나 어떤 잘잘못이 있어서 누군가로부터 비난받을 만한 일이 없는 사람을 뜻하는 단어가 바로 타밈입니다. 그래서 영어로는 blameless라고 합니다. 비난할 것이 없는, 비판할 것이 없는 자, 그 사람이 바로 노아였다라는 것이죠. 그 노아를 하나님의 기준, 하나님의 눈에서는 노아가 바로 의로운 사람이었습니다. 의롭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기준, 하나님의 율법에 용납되어지고 그 기준을 충족했다라는 말이죠. 그 말씀은 다시 말씀드리면 노아는 100% 아무런 문제가 없었던 그런 사람으로 이 성경에서는 의인이고 완전한 사람이 아니라 그때 당시에 포악하고 강포하며 하나님께서 홍수로 심판할 정도로 부패했던 그때에 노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 앞에 순종하며 주님의 말씀 앞에 동행해 갔던 그의 삶을 가리켜서 성경은 그가 의로운 자, 그리고 그가 완전한 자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읽었던 말씀 맨 끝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노아의 삶을 한 문장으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동행하다라고 하는 히브리어 동사는 바로 할라크라고 하는 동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할라크라는 말은 쉽게 말씀드리면 걷는 것입니다. 아마 결혼하신 분들은 여러분들이 예전에 데이트 할 때를 생각해 보시면 굉장히 이해하기가 쉬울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연인과 데이트를 할 때 그때의 그 마음, 그때의 그 눈빛, 항상 동행하시잖아요. 그죠? 사랑하는 여인을 만나서 함께 얼굴을 바라보고 그 상대방을 더 알고 싶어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함께 길을 걸어가는 그 할라크, 서로를 알고 싶고 만나고 싶고 그의 마음을 알고 싶어서 함께 걸어가는 것, 이것이 바로 히브리어 동사인 할라크가 의미하는 바입니다. 성경에서는 이것을 동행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문자적으로는 어느 목표를 향해서 걸어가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삶을 살았던 노아에게 하나님께서는 그가 바로 의인이고 그 포악하고 강포하며 심판할 수밖에 없는 그때에 노아는 완전한 삶을 살았다라고 말씀합니다. 노아도 똑같은 저와 여러분들처럼 죄성을 가진 죄인입니다. 완벽할 수가 없죠. 그렇지만 하나님의 기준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동행해가는, 걸어가는 노아의 삶에 대해서 성경은 그는 완전한 삶을 살았다라고 이렇게 칭찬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신앙은 바로 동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예전에는 동행했지만 지금은 동행하지 않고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이 주변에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얼마든지 그렇게 일을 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기 위해서는 주님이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주님 안에 계셔서 내가 먼저 앞서 행하지도 않고 뒤처지지도 않고 주님이 말씀하실 때 움직이고 순종하고 반응해가는 동행하는 삶을 사시는 그런 복되고 아름다운 삶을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이 바로 노아와 같은 의인이고 하나님의 기준에 충족한 그런 타밈, 완전한 그런 삶을 사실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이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것이 아니라 말씀에 순종하는 여러분들이 바로 완전하신 주님이 사랑하시는 분들이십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